발라드 부문상 임창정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임창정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데뷔 30년 바라보신 임창정 씨가 바라보는 수상을 했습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
임창정 씨는 하루도 그대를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었다고.
저 작년 한 해 하루도 그대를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었다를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지난 한 해 고생 많이 해주신 우리 후배 여러분들 상 타신 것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네. 트로피 후배 여러분들 상 타신 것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네. 트로피 정말 멋있다. 예, 우리 집에 몇 개 있긴 한데 오늘 진짜 더 멋있는 것 같아, 트로피가. 트로피 정말 멋있다. 예, 우리 집에 몇 개 있긴 한데 오늘 진짜 더 멋있는 것 같아, 트로피가. 내년에는 저 말고 제가 만든 제 후배가 이 상을 탈 수 있도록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도전! 제 후배가 이 상을 탈 수 있도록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도전! 2019년도에도 임창정 콘서트는 계속됩니다. 콘서트장에서 뵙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후배 여러분들 상 타신 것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네. 트로피 정말 멋있다. 예, 우리 집에 몇 개 있긴 한데 오늘 진짜 더 멋있는 것 같아, 트로피가.